안녕하세요. 이 영상은 서울장애인종합복지관이 주최하고 돌코리아가 후원하는 제십 회 장애이해 퀴즈쇼 골든벨을 울려라의 예상 문제풀이 영상입니다. 참가 어린이와 가족뿐만 아니라 시청하는 분도 함께 풀어보셔도 좋습니다. 그럼 장애 유형 및 개념 영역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장애이해 퀴즈쇼 골든벨을 울려라와 함께하는 여러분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저희는 장애 유형 및 개념 영역을 맡은 서울장애인종합복지관 수중운동팀 이대원.
신한별입니다.
네, 영상을 통해 장애와 장애인에 대해 올바르게 알아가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입니다. 장애 유형은 열다섯 가지 유형이 있다. 정답은 오입니다.
오. 네, 장애 유형은 총 열다섯 가지로 지체장애, 뇌병변장애, 시각장애, 청각장애, 언어장애, 안면장애, 신장장애, 심장장애, 간장애, 호흡기장애, 장루요루장애, 간질장애, 지적장애, 정신장애, 자폐성 장애로 분류됩니다.
다음 문제입니다. 장애 분류는 크게 신체적 장애와 정신적 장애로 분류된다. 정답은 오입니다.
오입니다. 네, 장애는 크게 신체적 장애와 정신적 장애로 분류됩니다. 신체적 장애에는 지체, 뇌병변, 시각, 청각, 언어, 안면, 신장, 심장, 간, 호흡기, 장루, 요루, 간질 장애가 있고, 정신적 장애에는 지적, 자폐성, 정신장애로 분류됩니다.
다음 문제입니다. 장애의 개념은 개인의 결함, 손상을 강조하는 개별 모델에서 사회적 환경 요인을 강조하는 사회적 모델로 변화되어 가고 있다. 정답은 오입니다.
오입니다. 네, 장애의 개념은 개인의 신체적, 정신적 결함으로 개인의 결과가 아닌 장애로 인한 특정한 사회 영역에서 제외되고 소외되는 것을 포함하는 것으로 점차 변화되어 가고 있습니다.
다음 문제입니다. 장애인이란 신체적, 정신적 장애로 장기간에 걸쳐 일상생활 또는 사회생활에 상당한 제약을 받는 자를 말한다. 정답은 오입니다.
오입니다. 네, 장애인이란 신체적, 정신적 장애로 장기간에 걸쳐 일상생활 또는 사회생활에 상당한 제약을 받는 자를 말합니다.
다음 문제입니다. 장애가 발생하는 원인은 선천적, 선천적인 것보다 후천적인 질병과 사고가 더 많다. 정답은 오입니다.
오입니다. 네, 이천십구 년 국립재활원 조사 결과 선천적 장애와 후천적 장애의 비율은 일 대 구의 비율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 문제입니다. 시각장애인과 함께 이동할 때는 손을 잡는 것이 더 좋다. 정답은
X입니다. 네, 시각장애인과 함께 이동할 때에는 안내자의 팔꿈치를 내밀어 잡을 수 있도록 안내하고 측면 조금 앞에서 이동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 문제입니다. 부모의 잘못된 양육 방식 때문에 장애가 생긴다. 정답은
X입니다. 네, 장애는 선천적 또는 사고, 질병 등으로 생깁니다.
다음 문제입니다. 장애인의 반대말은 일반인이다. 정답은
X입니다. 네, 장애인의 반대말은 비장애인입니다.
다음 문제입니다. 부모가 장애인이면 자녀도 반드시 장애인이다. 정답은
X입니다. 네, 부모가 장애인이라고 해도 자녀가 반드시 장애인인 것은 아닙니다.
다음 문제입니다. 몸이 불편한 친구를 위해 모든 것을 다 도와준다. 정답은
X입니다. 몸이 불편한 친구가 도움을 요청하거나 도움이 필요한지 물어보고 돕습니다.
다음 문제입니다. 뇌전증 장애인은 지능지수가 현저히 낮다. 정답은
X입니다. 뇌전증이란 뇌에서 생기는 질환으로 뇌신경세포가 일시적 이상을 일으켜 발작, 행동의 변화, 뇌 기능의 일시적 마비 등의 증상을 나타내는 장애를 말합니다. 지능지수와는 관계가 없습니다.
마지막 문제입니다. 장애 학생은 장애인 특수학교에만 다니는 것이 교육적으로 좋다. 정답은
X입니다. 특수학교는 신체적, 정신적 등의 장애로 특별한 교육적 배려가 필요한 자를 위한 학교입니다.
이상으로 장애 유형 및 개념 영역 예상 문제 풀이를 마치겠습니다. 이어서 두 번째 장애인에 대한 에티켓 영역 예상 문제 풀이가 진행됩니다.
감사합니다.